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이 죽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자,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는데 이 르호보암 왕이 세겜으로 갑니다. 세겜으로 간 이유는 백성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여러분, 솔로몬이 처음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렸을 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이 있었지요. 구한 내용이 뭐였지요? 듣는 마음을 달라고 그랬었어요. 그렇죠? 듣는 마음과 그리고 재판할 때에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었습니다. 르호보암도 듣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렇죠? 듣는 마음이 있어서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듣고자 세겜에 갔습니다. 세겜에 갔을 때에 이제 백성들이 요구합니다. 이제 당신의 아버지 솔로몬이 이 나라를 너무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져주었었는데 이제 그 짐을 좀 가볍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지요. 자, 듣는 마음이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마음이 열려 있어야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르호보암이 사흘 후에 와라. 그러면 대답해 주겠다. 그리고 이제 두 그룹에게 자문을 구합니다. 하나는 노인들입니다. 솔로몬 왕을 섬겼던 노인들에게 자문을 구했더니 노인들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지요. 지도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또는 으뜸이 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섬기는 자가 되라. 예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었지요. 자, 그런데 르호보암은 이제 노인들의 조언을 듣고 그 다음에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에게 물었더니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솔로몬이 이제 짐을 지웠던 그것보다 더 무거운 짐을 지어야 된다. 지워줘야 꼼짝 못한다. 이렇게 아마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자, 여기서 두 가지 이제 자문이 들어왔습니다. 선택하는 몫은 지도자 몫이에요. 그렇죠? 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누구의 몫? 르호보암 왕의 몫입니다.
근데 르호보암은 지혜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노인들의 조언을 버리고 젊은 사람들의 조언을 따라서 3일 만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더욱더 강하게 통치할 것이다. 큰 짐을 더 무겁게 지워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백성들이 다 돌아갑니다. 이제 너희 나라나 지켜라. 유다 지파죠, 유다 지파. 그 나라나 지켜라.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지파들이 다 모여서 이 르호보암을 떠납니다. 근데 르호보암이 이 역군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아도람을 돌로 쳐 죽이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에 르호보암이 급하게 수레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지. 그러니까 르호보암은 듣는 마음은 있었는데 분별의 지혜가 없었던 겁니다. 근데 이 사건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다. 여호와께서 이 일을 이루셨다. 왜냐하면 이 솔로몬이 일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또 그 아히야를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10지파를 주어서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이 모든 말씀들이 지금 여기 성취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르호보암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솔로몬부터죠. 솔로몬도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고 르호보암을 통해서 이제 나라가 둘로 나누어졌는데, 그러면 이 두 나라가 누가 하나님을 따르는 나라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둘 다 하나님을 따를 수도 있고 한 나라만 따를 수도 있어요. 근데 실은 하나님께서는 둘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여로보암에게 이 선지자가 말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 그 11장 38절을 한번 볼까요? 11장 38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여로보암에게도 동일하게 약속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12지파, 그 지파가 한테 10조각을 떼어서 준다면 그 나라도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 나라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른다고 한다면 그 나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세워가실 거예요.
근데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여로보암이 나라를 둘로 나누어서 10지파를 모아가지고 세겜에 왕궁을 짓고 이 세겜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로보암에게 큰 고민거리가 하나가 있었어요. 고민거리가 뭐냐면 이스라엘 전체 12지파 가운데 여러분 성전은 한 곳밖에 없어요. 그렇죠? 성전은 예루살렘에 한 곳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12지파는 제사를 드릴 때마다 어디로 가요? 예루살렘으로 갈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을 위해서 예루살렘을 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나라는 북이스라엘이고 이게 유지가 될까? 사실 이 시대는 종교와 국가는 하나였어요. 종교와 국가가 분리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생각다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구원한 여호와다. 그렇게 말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필요 없다. 여기서 제사를 드려라. 그러면서 일반인들을, 아론의 후손이 아닌 일반인들을 세워 제사장으로 삼고 그리고 절기를 만들었는데 여기 재미난 말이 있습니다. 32절 한번 보죠. 32절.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여기 비슷하게, 이게 뭐예요? 이단이죠. 이단. 이단은 비슷한 거예요. 비슷해요. 근데요, 끝은 다른 겁니다. 여기 여덟째 달이라고 했는데 원래 일곱째 달에 뭐가 있어요? 장막절이 있고요. 일곱째 달에 나팔절이 있습니다. 그런 절기들이 있는데 여덟째 달로 이렇게 옮겨요. 옮겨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옛날에 소련에서요, 그런 일을 했었어요. 소련에서 원래 이제 주일이 있습니다. 주일. 6일 날 일하고 6일 일하고 7일째 쉰다. 근데 이건 기독교에서 온 거잖아요. 기독교에서 6일 일하고 7일째 쉬는 것은 성경에서 온 것이고 또 기독교적 가치예요. 그래서 소련 공산당이 어떻게 바꿨느냐면 7일 일하고 8일째 쉰다. 이렇게 바꿨었습니다. 7일 일하고 8일째 쉰다. 근데 사람들이요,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시켰습니다. 이게 기독교에서 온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없애려고 했는데 없앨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법칙이거든요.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가는 것이 제일 편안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10지파의 왕이 되면서 이 유다 절기와 비슷하게, 성경의 절기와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비슷하게 만들었다고 해서 비슷한 것이 같은 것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짝퉁이 원제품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단도 마찬가지 비슷하잖아요. 교회와 비슷해요. 옆에 하나님의 교회도 보면 하나님의 교회라는 말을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신천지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아니에요. 분명히 내용은 교회가 아니에요. 근데 비슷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 비슷한 게 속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것에 속는 거예요. 결국 여로보암이 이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이렇게 우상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기던 것이 이 후대 왕들이 다 따라갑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따라 악을 행하고, 남유다는 그래도 가끔 다윗을 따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따랐던 왕들이 있었어요. 결국 가만히 보면 정통성이 열 지파에게 있을 것 같은데 이 다윗의 자손으로 계속 왕위가 세워지는 유다 지파의 정통성이 주어집니다. 이유는 이 여로보암 때문에 그래요. 비슷한 절기 만들어서 결국 북이스라엘은 신앙적으로 완전히 그 여호와 하나님 신앙에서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닙니다. 나중에 예를 들면 엘리야라든지 엘리사라든지 이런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하려고 했지만 결국 왕 때문에 회복이 안 되고 무너지고 맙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비슷한 신앙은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질 때 그것이 진짜 신앙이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바른 믿음을 가지고 설 때에 우리의 삶도 바르게 가고 복받는 삶이 될 수 있는 것. 오늘 여러분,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